네, 다시 하프라인에서 전개합니다. 태클로 살짝 걷어냈고요.
아,
네. 아, 다시 네, 주앙 파울로. 네, 정면 돌파. 두명 제치고 주앙 파울로!
골!
골입니다.
주앙 파울로.
골! 네, 주앙 파울로.
아, 멋진 슈팅이네요.
네.
드리블 돌파, 그 다음에 오른발 in front로 휘어차는, 완전히 골키퍼 위치를 잃고 반대편으로 휘어찼거든요.
아. 아, 주앙 파울로 단독.
포스트 쪽으로 빨려 들어가는 슈팅이었어요.
네. 돌파 이은 아, 완벽한 슈팅을 보여줍니다. 주앙 파울로. 아, 이렇게 되면은 리그 세 경기 연속 골이에요.
그렇죠. 주앙 파울로 어, 전반 칠 분에 이승기, 그리고 삼십사 분에 주앙 파울로 선수가 연속골을 터뜨리면서 어, 지금 분위기를 말이죠.
네. 네.
어, 광주 쪽으로 완전히 끌고 들어가는데요.
네.
아, 절묘하게 감아찼어요.
아, 지금 뭐 수비가 들어오긴 했습니다만은요. 절묘하게 제쳤죠. 네, 주앙 파울로의 오른발 슈팅.
네.
바운드 되면서 득점으로 연결.
어, 지금은 자, 보세요. 왼쪽으로 가는 페이크 동작에 의해서 오른쪽으로 접어놨거든요.
네.
수비수를 앞에 놓고 오른발 아주 예리하게 깎아차는 말이죠.
네.
스킬을 거는 슈팅이었습니다.
아, 일단 그 대전이 수비 숫자를 상당히 좀 줄인 것도 지금.